이 노래를 말씀드리기 전에 고칠 부분이 있어요. 이게 악보가 잘못됐는데요. 맨 아래에서 둘째 줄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있죠. 여기 거기 한번 쳐주세요. 여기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렇게 안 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 휘장을 찢으셨네 이렇게, 그 휘장을 찢으셨네 이렇게. 음표를 불러달라고 그러시면 저는 못 불러드립니다. 저는 몰라요. 당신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 문 안에 들어오셨나요? 번제단에서 하나님과 화해하셨나요? 자, 이제 우리 모두 떠나자. 성막 속의 비밀을 찾아서 하나님이 임명하신 우리들은 꼬마 탐험대 주님께서 예비하신 석상에서 분향단 앞에 서서 나를 위해 그래! 그러나 앞에 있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 휘장을 찢으셨네. 우리들의 탐험 완료. 자, 그러면 요거는 쉼표가 있죠, 여러분. 쉼표가 있을 때는요, 그 쉼표를 포함해서 율동을 하셔야 됩니다. 손놀이 해보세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당신에서 당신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 문 안에 들어오셨나요? 번제단에서 하나님과 화해하셨나요? 자, 이제 우리 모두 노래 좀 부르세요. 아유. 앞줄! 실력이 없으면 노래라도 열심히 내가 불러달라고 그랬죠? 자, 이제 우리 뭐 잠깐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분들 보고 뭐라고 그러지 마세요. 자, 이제 우리 모두 떠나자. 성막 속의 비밀을 찾아서 하나님이 임명하신 우리들은 꼬마 탐험대.
주님께서 예비하신 떡상에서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한 번에 먹어야 돼요. 시작. 주님께서 예비하신 떡상에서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틀립니다. 시작. 주님께서 예비하신 떡상에서 분향단 이렇게 해서 분향단 앞에 시작. 분향단 앞에 서서 우리 나를 위해 시작. 분향단 앞에 서서 나를 위해. 야 기도해. 야 기도해. 예, 기도해. 야, 기도해. 시작. 나를 위해. 야, 기도해. 야, 기도해. 그러나 앞에 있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 휘장을 찢으셨네. 우리들의 탐험 완료. 우리들의 탐험 완료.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되죠? The end. 전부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을 이 안에 들어오신 언제
하나님과 화해하셨나요? 자 이제 우리 모두 떠나자. 성막 속의 비밀을 찾아서 하나님이 임명하신 우리들은 꼬마 탐험대.
께서 예비하신 떡상에서 너무 열중하다 보니까 다시 주님께서 시작. 지금 제가 틀렸다가 지금 비웃으신 겁니다. 시작.
주님께서 예비하신 성당에서
분향단 앞에 서서 나를 위해 기도해, 기도해. 그러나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 휘장을 찢으셨네. 우리들의 탐험 완료.